그 가는 길에는 앞마당에 느티나무가 하나가 되게 크게 있고요. 그 느티나무 중심으로 건물들이 이렇게 소용돌이 그리듯이 이렇게 뭐랄까 자리 잡고 있어요. <clears throat> 그게 중심이에요. 그리고 마을회관으로 가면은 이제 딱 보기에 1층으로 된 작은 건물이 있고요.
음,
그 한쪽에 이제 화장실, 공동부엌, 창고 이렇게 구성된 마을 회관인 것 같아요. 그리고 그 회관 앞에는 자전거 3대, 그리고 경운기 한 2대 정도가 이렇게 앞에 세워져 있고, 여러분들을 이제 아저씨가 회관으로 안내를 하니까 거기서 막 사람들이 엄청 북적이게 잔치 중인 게 보여요. 막 부엌에서 아줌마들이 그 뭐냐 음식 이런 거 막 계속 나르고 있고요. <clears throat> 사람들은 막 마당까지 막 안짱다리 소반 이렇게 쫙 펼쳐놓고 막 거기서 막걸리, 소주 막 이런 거 먹고 있고 막 돼지고기, 수육, 김치, 부침개 이런 게 막 이렇게 음식이 막 쌓여 있어요. 그리고 구석 마당에 녹슨 옛날식 무쇠 펌프도 있고 회관 안쪽에는 막 그 트로트가 막 이렇게 나오고 있는 그런 분위기예요.
굉장히, <laughs> 굉장히 1900년대 <laughs> 느낌 나는, 네, 그런 곳이네요.
아,
네.
뽕짝스러운데? 이러면서 투덜거리는.
아저씨 이거 돈 내고 먹어야 되는 건가요? 돈 안 내도 되는 건가요? 하고 물어봅니다.
<laughs> 그러면 이 아저씨가 아이 무슨 돈이야. 그냥 마을 작게 축제하는 건데 그냥 앉아서 보고 앉아서 보고 이러면서 여러분들을 이렇게 안내를 하는데 거기에 이제 요 오른쪽에 있는 사람들이 이 박정훈은 없고 이 4명 정도가 이 아저씨를 보고 어이 변씨 왔는가 이러면서 이제 이 얘기를 하기 시작해요. 그러면서 여러분들을 보고 이분들은 뭐여 또 사고 난겨? 이래요.
되게 자주 찾아보나 보네, 사람들이.
그러게.
사후가 복사가 되는 그런 장소인가 보네요.
무슨 말아줄 게 없나.
이마을 사람들 유리 같은 거 깔아놓은 거 아니야? 하고 의심합니다.
<laughs>
하지만 주변에 아무것도 없지 않았나 하고 고민도 해봅니다.
아, 아니, 아무리 봐도 의심스럽단 말이지.
그치? 수상하지?
그러면요.
일단 앉아서 먹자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자리를 옹기종기 앉았어요. 어떻게 낀 게 아니고 있으면은 이 함수복이라고 적힌 이 할아버지가 지팡이를 짚고 여러분들한테 다가와요.
어,
약간 노년이고요. 근데 나이에 비해서는 되게 큰 키랑 정정한 체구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 할아버지가 여러분들한테 아이고 반갑네.
음.
내가 이 마을 이장인데 아이고 지금 축제 중이니까 앉아 앉아. 그냥 먹고 배나 열심히 채우고 생각해 이래요.
정신력이 오른쪽이 최대 정신력이죠?
무슨
네, 맞아요.
함수복씨가 최대 정신력보다 높네요.
좀 뭔가 좋은가 보죠 멘탈이.
그런가 보죠.
응.
그러면, <laughs> 네, 먼저 말씀하세요.
아, 네네. 하면서 음식을 받고 먹지 않고 가만히 쳐다봐요.
아, 관찰.
네. 아, 이거 먹을까 말까.
누구죠?
그렇군요. 그러면, 지금 말씀하신 게 아마, 네, 준호.
어, 준우요.
아, 준우가 뭐 음식을 관찰한다고요?
아니요, 아니요. 그냥, 받아는 놨는데 먹진 않고,
음,
그냥 약간 마을이 의심스러운 듯 그냥 가만히 앉아있어요.
음.
음,
그럼 시민이가 이제 배가 고프니까, 네, 일단 음식을 지어 먹겠습니다.
예, 먹어요. 시민은 먹어요. 그냥 먹어요. <laughs>
고아기도,
맛이 어떤가요?
맛은 좋아요. 예.
아, 막 먹고 막 이제 발작을 일으키진 않나요? 제가? 그런가요?
맞아.
<laughs> 아니요, 그런 일 없습니다. 예,
아, 그러면 그냥, 예, 맛있게 먹겠습니다.
예.
그러면서, 아, 야, 니들도 빨리 먹어. 야, 우리 배고파 죽을 것 같다.
그래 하면서
고아기,
단비는 이제 사람들 호의를 받으려나 말아야 하나 고민을 하고 있는데 시민이가 먹는 거 보고 괜찮겠다 싶어서 먹다가도 시민이 반응을 봅니다.
저는
저기 정말 괜찮다고 한다.
고학,
시민이를 보고 이제 나의 이상증후를 관찰하겠다.
<laughs>
이 녀석이 죽으면, 난 그만 먹겠.
실험체로.
뭐 어쩔 수 없는 듯,
고아기도 안 먹는 건 예의가 아니니까 일단 먹습니다.
음.
네. 준우도 먹고요.
아, 그럼 다 같이 그냥 음식을 먹나요?
너무
네.
시민이 먹어야 돼.
배고파서. 네.
네, 결국.
네네네. 예, 좋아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되게 막 허겁지겁 먹겠죠? 배가 고프니까.
그렇죠?
그래서 먹고 있으니까 이 아저씨가, 이 변상국 아저씨가, 아이고, 잘 먹네. 이러면서 약간 좀 뿌듯한 마음으로 막 그렇게 여러분들을 바라보고 있고요.
아, 찝찝해. <laughs>
<laughs> 그리고 이 한유진이라는 사람은, 여러분들 뭐, 진짜 하니까 그냥 보니까 사고 나서 온 것 같은데 반가워요.
마치,
제가 이 마을 의사예요. 이런 얘기를 해요.
음,
아, 이런 동네, 하긴, 한 번쯤은 계셔야 하지 않나.
아, 그러게, 이런 작은 동네에도.
음,
그리고 이 옆에 있는 이 강서영이라고 적힌 이 사람도 아, 근데 제 또래 같아 보이네요. 어쨌든 반가워요. 저 조연님의 마을에 어서 오세요. 이곳 되게 좋은 곳이에요. 이러면서 얘기를 해요.
굉장히 사이비 같아. 그냥 말하는 게
아,
음,
굉장히
그쵸.
나에게 기운이 느껴진다.
좋은 것이에요.
그래서, 아, 예, 이러면서
철철 흘러넘쳐.
먹던 고기를 마저 먹습니다.
그러면 시민이가, 근데 이분 두 분 다 APP가 몇인가요?
뭐라고요? 누구요?
그러니까 외모가 <laughs> 어떤 느낌인가요? 약간, 네네네.
아,
어떻게 좀 파악을 해야 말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네.
외모는요, 그냥 이 함수복님은 할아버지고요.
아하하.
이 변상국 아저씨는 중년이에요.
평상국 씨 정신수치 깎인 게 너무 신경 쓰여. 무슨 일이 있었을까?
무슨 사고라도 당하고 숨기고 있는 느낌이에요.
그니까, 아, 신경 쓰여.
이 사람은 이미 돌아올 수 없는 길을 걷는 건가?
용의자 중 한 명이야, 지금.
그리고 이 한유진이라는 사람은 34살 의사고요. 약간 좀,
음.
어, 어,
근데 약간 좀 멍해 보이는 느낌이고요.
아, 의사인데.
예, 얘, 이 강서영은요, 21살 대학생이에요. 그리고 얘도 좀, 어딘가 아파 보이는 얼굴이고요.
음.
여러분, 예, 여러분들 관찰력 굴려볼까요?
다들 아파 보이네.
다 같이.
네.
잠시만요.
제 관찰력은 무려 70이라고요?
<laughs> 와,
<laughs> 전 60.
저도
대성공.
초록색 고르면 되는 거죠?
오, 대성공.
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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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초록색.
역시 시민이.
와, 우리 고아기만 말고 <laughs> 나머지는
정말 쓸데없는 대성공.
아이, <laughs> 물건 관찰이 취미인데,
어려운 성공.
예. 와, 근데 어쨌든 시민이가 1위 나와가지고 와, 이거 굉장한 일인데 어쨌든 보면은요, 이 마을 사람들을 관찰을 할 거 아니에요.
사람은 잘 관찰 못하네.
먹으면서 주변을 보면서.
그렇죠.
시골 마을인데 좀 젊은 사람들이 좀 많아요.
그래요?
예, 그리고 다들 어딘가 좀 수척해 보이고요.
음,
그 와중에 이제 그 한유진 의사가 아, 여러분 좀 어지럽지 않으려면 좀 많이 드세요. 잘 먹는 게 중요하니까요. 이러면서 막 마을 사람들한테 얘기하는 게 들립니다.
음.
뭐야. 그 말을 듣고 갑자기 젓가락을 내려놓습니다.
<laughs> 의심병 갑자기 <laughs> 돋았다.
<laughs>
얘들아, 이 동네 좀 이상한 것 같아.
밤이는 그 말을 듣고, 아, 배불러서 그만 먹겠습니다 하고 양해를 구한 뒤에 그만두고 이제 주변을 둘러봐요.
예.
이제 막 경계하는 듯이.
음. 그러면 시민은 일단 한유진하고 강서영한테 이렇게 얘기를 할 것 같아요.
네.
아, 예, 확실히 좋은 말인 것 같긴 하네요. 밥도 이렇게 맛있고, 이렇게, 미인인분들도 많이 계시니까요. <laughs> 하면서, 네, 칭찬을 한번 하고.
음,
그런데 마을에 젊은 분들이 되게 많은데, 이게 뭔가 이유가 있는 건가요?
그거를 누구한테 묻는 거예요? 그냥 대상 없이 그냥, 예.
네, 딱히 없이 두 분한테 물어볼게요.
어, 그러면은 이제 이 서영이가, 아, 예, 여기가 워낙 살기 좋은 곳이라 되게 귀농하는 사람이 많아서 그래요.
한유진이랑 강서영.
이래요.
음,
그러면 의사분이 지금 한유진이라는 분이죠.
예, 예, 의사.
그러면 아직 이름을 모르나요? 저희가 이 두 분의?
아니요, 뭐 다 이제 통성명 한 걸로 할게요.
아, 자기소개를 했다 어느 정도?
예, 한 걸로 할게요.
네. 그러면 유진 씨, 씨라고 해야 되나? <laughs> 모르겠는데, 네.
예.
얼굴이 별로 그렇게 색이 좋지가 않으신데, 뭐, 어떤 일이라도 있으셨나요? 라고 물어볼게요.
아, 유진이한테요? 그럼 유진이가, 아니에요.
네.
이게 건강한 상태예요. 이래요.
아, 그러신가요? 아, 뭐, 확실히, 의사분들은 고생 많이 한다고 하시니까요. 네.
그쵸, 그쵸. 피곤하신가 보네.
그러면은 이제 그때 이제 변 아저씨가 끼어들면서, 아, 이게 그 농사하느라 품이 많이 들어갖고 다들 지쳐서 그래.
그렇지.
이러면서. 그래갖고 이렇게 약간 마을 잔치 열리고 이러면 그때 기회 있을 때 그냥 다 같이 간식 잘 먹는 거지. 이래요.
말씀하신 분이 변상국이죠.
예, 변상국.
변상국 씨는 어떤가 약간 창백한 면이 있나요?
이분은 그냥, 그냥 체격은 약간 왜소하고요.
네네.
근데 딱히 뭐, 얼굴에서 얼굴에서 막 드러날 정도로 막 좀 수척해 보인다거나 뭐 그러진 않아요.
건강에, 네. 그렇군요.
예.
음,
고아기는 음식을 계속 먹으면서 그런데 아저씨 이 고기 엄청 맛있는데 무슨 고기예요? 하고 물어봅니다.
뭐, 그냥, 아이, 그냥 여기 돼지도 잡고 소도 잡고 그런 거지 뭐. 뭐 별거 있어. 이제 이 마을 아줌마들이 좀 솜씨가 좋아서 그래요. 이러면서 껄껄 웃어요. 이 마을이 워낙 좋아.
그럼
이래요.
마을을 둘러봅니다. 돼지나 소가 있는지.
<laughs> 어딘가에 있겠죠.
<laughs> 의심병.
예,
그냥 뛰쳐나가
완전적으로.
어딘가에 있겠죠.
보네.
예.
완전.
어딘가에 있을 거예요. 예.
<laughs> 네.
예.
그렇지 않을까?
의심병.
네, 이 마을에 대한 자부심이 강하시네요.
어,
그러게 마을을 되게 사랑하네.
그럼 변 아저씨가 그 얘기 듣고, 아이, 그럼 우리 마을처럼 좋은 데가 어딨어. 이러면서 여기 있는 이 이장님도 얼마나 훌륭하신 분이고, 얼마나 살기 좋은데, 너무 좋은 동네야. 왜 자네들도 여기에서 눌러 앉을 터? 이러면서 좀 농담도 걸고 이럽니다.
그러면, 자, 시민이가, 아, 그럴까? 아, 여기, 굉장히, <laughs> 다들 건강해 보이시고, 야, 정말 멋진 마을이네요. 야,
맞장구를 치면서, 야, 시민아, 너 여기 잘 어울린다. 그래서, 반일도 좀 하고, 고기도
야, 야, 맞아.
아,
많이 먹으면
시민아, 너
아니, 그, 혼자
되겠어.
여기 살아라, 살아.
있으면 어떡해요. 지금 네가 있어야 쓸쓸하지가 않지.
아,
너네 둘이 여기 살면 되겠네.
담비는 잠시 소화를 한다면서 이제 마을회관 밖으로 나가서 주변을 돌아다닙니다.
아, 혼자 나가나요?
네, 잠시 여기 앞에만. 살짝.
앞에만?
그럼 고학이가 뭔가 걱정되니까 따라 나갑니다. 야, 담비야 같이 가자 하고.
그러면은 두 분은 이제 마을회관 약간 앞쪽을 둘러보는 느낌이고, 나머지 두 분은 어떻게 하시나요?
네.
음.
저희는 뭐, 그냥 앉아서, 시민이가 먹던 밥을 마저 먹을 것 같은데요.
그러면 시민은 그 이장님한테 질문을 좀 할 수 있을까요?
아, 네, 어떤 거요?
네, 그러면 이장님이라고 부른 다음에, 이장님, 그, 여기 저희 앞에 도로 있잖아요. 사고가 많이 난다는데,
음,
그 이 도깨비 도로였던가요? 그렇게 불리는 걸로 제가 들었는데, 이제 뭔가 그 이름이 이렇게 붙은 데는 사고가 그냥 단순히 많이 나서 그러는 건가요? 아니면 뭐 도깨비를 실제로 본 사람이 있는 건가요?
그럼 이장님이 약간 좀 <laughs> 껄껄 웃으면서, 아, 그냥 좀 붙여진 이름이지. 왜 옛날에 사람들이 알 수 없는 이유로 뭔가 사고가 나고 이러면은 도깨비가 뭐 있다.
아, 네.
약간 이런 식으로 말하잖여.
음.
그래서 붙여진 이름이야. 뭐 큰, 그 뭐 헛것을 봤다던가 그런 거 없으니까 걱정 마. 이래요.
아, 저는 또 그냥 네, 그런 걸 설마 본 사람이 있을까?
일단,
네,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요. 아, 아무것도 아니네요. 다행이네요. 네, 그럼 서영이한테 어, 뭐 언제 여기 오신 거고 뭐 무슨 일로 오셨나요?
나? 예.
하고 물어볼게요.
아, 아, 네. 그러면요. 서영이가, 아, 저 온 지는 얼마 안 됐는데요.
네네.
한 달? 한 달쯤 됐고요. 그냥 여기에 그림 그리러 왔다가 여기 마을이 너무 좋은 거예요. 시골 인심도 되게 좋고, 여기 조야님도 너무 좋고, 그래가지고 다 때려치고 저 여기에서 살기로 했어요. 이래요.
아, 근데 이런 말씀 드리긴 좀 그렇지만 굉장히 외진 지역에 있는 것 같은데, 이런 데까지 그림을 그리러 오셨네요.
아, 네, 그냥 뭐 소문 듣고, 아니, 뭐 소문 듣고 온 건 아니고, 그냥 발길 닿는 대로 이곳저곳 그냥 배낭여행하면서 어쩌다가 여기까지 왔는데 너무 친절한 분위기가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아하,
이래갖고, 예.
그렇군요.
그래갖고 이게 아니, 눌러 앉았는데 저 여기에 아는 사람도 없는데 막 집에서도 막 살게 해주고 먹을 것도 막 계속 나눠주시고 이래요. 여기 되게 좋아요. 이래요.
음.
어, 그 손이나 발이라던가 그런 거 좀 볼 수 있을까요?
손, 발, 뭘 보고 싶으신 거예요?
이제 농사일을 한다고 했는데 이장님이 굉장히 고되다고 들었단 말이에요.
예, 예.
그러면 흔적이 좀 있을 것 같아서
너무 <laughs> 의심하는 걸 친해진 거
요즘 경운기로 하지
관찰력, 관찰력?
아니야?
않을까요? 경운기로.
그러면은요, 뭐, 누구 손을 보고 싶은 거라고요?
어, 성이 손발을 보고 싶어요.
서영이요. 서영이는 딱히 농사일을 하지 않아요. 그냥 매끈매끈해요. 그냥.
뭐야? <laughs> 아니 그래요?
예.
아니다.
뭐야 그러면 이장님 말씀 어떻게 된 거야? 구라친 거임?
아니, 화가 한다 했더라. 아니, 그림 그린다 했더라, 그림.
아 그럼 이 친구만 그림 그리는 거예요? 허허.
예, 이 친구는 뭐 각 자기의 일이 있는 거죠. 뭐.
음. 아, 그럼 뭐 농사일을 하는 것도 아닌데 이렇게 얼굴이 마르는구나. 그렇구나. 그렇구나. 알겠습니다.
이제 막, 영감이 안 떠올라서 그런.
그렇구나. 이 예술가의 고뇌구나.
음,
그렇구나.
내가 또 그걸 몰랐네.
그쵸. 뭐 그럴 수 있어요. 그러면요, 지금 마을 회관 밖에서 약간 주변을 둘러보시고 계신 이 두 분은요, 뭐 딱히 어딘가를 보고 싶다던가 뭐 그런 게 있는 건가요?
어, 담비한테, 야, 담비야, 저기 구멍가게 있는데 심심한데 가게나 들어가서 구경할래? 하고 물어봅니다.
담비는 고학이 말에 좋다면서 갑니다.
그럼 구멍가게로 갑니다.
그러면은, 아, 두 분은 아예 이동을 하고 싶으신 거구나. 좋아요. 그러면은 나머지 두 분은 어떻게 해요? 그냥 여기에 있나요? 저는 이거는 그냥 저의 의견이긴 한데요.
음,
같이 다니시는 게 편할 것 같아요.
네네. 이 둘 어디 갔냐? 이러면서 이제 찾아 나서요. 시민이 끌고.
뭐 어디 같이 가시나요, 여러분들?
네, 같이 가죠.
아,
그러면 뭐 따라잡았다고 하죠.
네네.
이제 나와가지고.
좋아요. 그러면은 이제 여러분들은 이 마을 사람들을 남겨두고 구멍가게로 이동을 합니다. 그러면은 거기서 1시간이 지난 걸로 할게요. <clears throat>
네네.
네.
5시 반이 되었고요.